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산 용의 출연의 기획 프로듀서 송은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감독님 그리고 배우님들 모시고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산 용의 출연의 감독 김한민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어떤 감동과 울림이 좀 있으셨어요? 네, 그러면 십 점 만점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laughs> 예, 저기 어쨌든 제가 팔 년 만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어, 명량 이후로 팔 년 동안 음, 여러 가지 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 한산해전에 대해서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하다 보니까 팔 년이 그냥 훌쩍 갔습니다. 어, 이렇게, 어, 다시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 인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어, 감개무량하고 또 감격스럽고요. 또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어, 한산 용의출현, 어, 혹시 집에 돌아가셔서 뭔가 여운이 좀 남고 하시면 한 번 더 보십시오. 영화 재밌습니다. 두 번째 보면 더 재밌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세 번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벌써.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멋진 변요한 배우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아, 저희가 이 작품을 이 년 전에 촬영을 했었는데요. 정말 무더위에 어, 무거운 갑옷을 입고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을 하면서 항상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관객분들을 만나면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실까? 아, 굉장히 순수하게 딱 그 이유로 열심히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궂은 날씨 어, 영화를 봐주시고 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것만큼 음, 성취감을 느끼고 감사한 마음이 드는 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주변 분들에게 어, 많이 공유하시면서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십 점 만점에 네이버 평점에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개봉 전주부터 아, 통영의 무대 인사를 시작으로 어, 부산, 대구, 이렇게 서울까지 오면서 정말 많은 관객분들께서 아, 저희 영화를 응원해 주셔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아, 이 승리의 역사를 재밌게 보셨다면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한 주 마무리 잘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름 역할의 김향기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가 서로 관객분들과 또 저희와 이렇게 서로 미, <laughs> 네, 작품이 <laughs> 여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은 마음의 웅장함을 느끼시고 저희는 또 이렇게 관객분들 덕분에 행복감을 느끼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요. 맛있는 거 드시고 주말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준사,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들어와서 앞에 말씀하시는 동안 이제 여러분들 보는데 카메라를 한시도 놓지 않고 계시더라고요. 손목 이렇게 잘 풀어주시고요. 방금 찍으신 이런 많은 사진들, 어, 오늘 영화 보고 어, 좋으셨죠? 네, 뭐 분명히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보는 분도 계실 텐데 어, 좋은 에너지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찍으신 사진들 많은 곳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힘 받아서 어, 오늘 무대 인사하고 또 영화가 계속 가는 동안 많은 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키자카 조카 사해 역을 맡은 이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화면 속과 지금 모습 많이 다르죠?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께 널리 널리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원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한산에서 안성기 선배님과 로맨스를 맡고 있는 에, 이윤용 역의 박훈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영화가 오늘 이백만을 돌파했습니다. 네. 어제 백만 돌파를 한다고 무대 인사를 하고 다녔는데 하루 만에 백만이 더 봤습니다. 네. 이 압도적인 영화, 압도적인 흥행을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정말 한산 행복하세요!
재밌었어요? 어, 저 뒤에도 정말 재미있었어요?
재밌었으면 소리 질러!
반갑습니다. 네, 어, 다시 원래 톤으로. 네, 어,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스노보드 해설위원으로 인사드렸던 십잡스 배우 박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타나베 역할로 만든 나왔었고요. 세 번 보신 분, 네 번 보신 분, 우와, 다섯 번 보신 분, 네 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돈만 있으면 되거든요. 네, 두 번씩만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저희가 사실은 좀 제가 쭉 둘러보다 보니까 저 구석에 계단에 지금 앉아있는 우리 꼬마아이. 네, 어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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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꼬마아이가 처음부터 계속 박수를 너무 열심히 치더라고요. 몇 학년이에요? 어른은 아니죠? 몇, 몇 학년이에요? 이 학년? 아, 엄마는 어디 계시길래? 엄마는 왜 여기 있죠? 출발! 독립했어요 벌써? 몇 학년이에요 아드님은? 사 학년이요? 아, 야, 정말 강하게 키운다. 뭐 어떻게 혼자 저기 있는 거예요 지금? 와, 아들 나오세요. 저희가 이순신처럼 멋진 사람이 되라고 우리 이순신 박해일, 아 잠깐만 물어보자. 정해야 돼. 우리 아이가 직접 정할 수 있게 해줍시다. 안녕하세요. 영화 재밌게 봤어요?
네.
어떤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다 기억에 남아요.
아, 여기 배우 중에서 누가 제일 멋있었어요?
몰라요. 얼굴이 다 달라요.
그러면, 그러면 지금 딱 봤을 때 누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머리 긴 아저씨도 있고.
나는 감독이야.
누가 제일 멋있어요, 여기서?
아, 모르겠어요.
한 명만, 한 명만.
아, 모르겠어요.
한 명만. 나라고 해도 돼. 아, 네! 제가 군량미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배우들의 사인이 전부 들어가 있고요. 네, 우리 아드님하고 우리 박해일, 변요한 배우님하고 사진 찍을 수 있게 저희가 좀 기회를 드릴게요. 어머니 나오세요. 네, 저희가 시간 관계상 또 빨리 나가야 돼서 네, 우리 배우들하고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게요. 꼭 나중에 멋진 사람이 돼야 돼, 알았지? 어머니도 올라오세요. 네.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은 박해일 할게요. 하나, 둘, 셋, 박해일. 어. <laughs> 엄마 말 잘 듣고 엄마가 떨어뜨렸다고 해가지고 서운해하지 말고 나중에 그 시간을 즐길 줄 알아야 돼. 어. <laughs> 되게 좋은 시간이야. 자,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으로 여러분 시간 많이 뺏으면 안 되기 때문에 감독님의 우리 구호로 네, 이제 인사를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전라남도 저기 여수시에서 전라좌수영에서 올라온 쌀이에요. 그래서 예, 굉장히 해풍 맞아서 맛있는 쌀이니까 잘해 드세요. 네, 그리고 건강하게 잘 자라라. 자, 제가 정군하면 출정하라 한번 해주세요. 자, 정군! 출정하라! 감사합니다.